사자와 생쥐. 햇살이 따사롭게 내리쬐는 한낮이었어요. 사자 한 마리가 떡갈나무 그늘에서 낮잠을 자고 있었어요. 동물들은 그늘에서 쉬려고 왔다가 사자를 보고는
아이 무서워.
하며 도망갔어요. 그때 생쥐 한 마리가 잠든 사자 곁을 지나가다 멈췄어요. 다른 때 같았으면 감히 상상조차 못했겠지만 워낙 깊이 잠든 사자를 보자 생쥐는 조심조심 사자 곁으로 다가가 보았어요.
정말 크구나. 사자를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건 처음이야.
생쥐는 너무 신기해서 두려움도 잊고 사자 주위를 빙글빙글 돌았어요. 순간
어휴, 놀래라!
생쥐는 가슴이 철렁했지만 사자의 바로 옆에 있다는 사실이 정말 즐거웠어요.
아, 사자의 얼굴을 가까이서 한번 보고 싶어.
생쥐는 살금살금 기어가서 사자의 얼굴을 들여다보았어요. 그러다가 생쥐는 그만 사자 콧등을 밟고 말았어요.
뭐야? 누가 내 낮잠을 방해한 거야? 아니, 요 조그만 생쥐 녀석이 감히 내 낮잠을 방해해?
사자는 생쥐를 향해 앞발을 번쩍 쳐들었어요. 한 입에 삼킬 작정이었어요.
아, 한 번만 살려주세요. 사자님을 꼭 한번 가까이서 뵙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만.
뭐? 날 보고 싶어서? <laughs> 꼭 한번 보고 싶어서 내 콧등을 밟았단 말이지? 내 낮잠을 방해하려던 건 아니고?
그럴 리가요. 제가 감히 사자님의 낮잠을 방해할 수가 있나요? 아, 용서해주세요, 사자님.
생쥐는 눈물을 흘리면서 사자에게 싹싹 빌었어요.
저를 용서해주신다면 이 은혜는 꼭 갚겠어요.
허, 너같이 조그마한 녀석이 은혜를 갚는다고? 동물의 왕인 나에게 도움을 준다고?
사자는 배가 고파서 당장 뭐라도 먹고 싶었어요. 하지만 애원하는 생쥐의 모습이 참 가엾어 보였답니다.
허허, 너 정도로 내가 배부르겠느냐? 그냥 가거라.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사자님은 관대하시니 절 살려주실 거라 믿었어요. 이 은혜는 꼭, 꼭 갚겠습니다.
생쥐는 몇 번씩이나 절을 하면서 고맙다고 했어요. 며칠 지났어요. 사자는 사냥꾼이 쳐놓은 그물에 걸리고 말았어요. 사자는 있는 힘을 다해 몸부림쳤지만 그럴수록 그물은 더욱더 사자의 몸을 죄었답니다.
나 좀 도와다오.
그러나 어떤 동물도 그물에 갇힌 사자를 도와줄 길이 없었어요.
아, 동물의 왕인 내가 이렇게 끝나는가?
사자는 큰 소리로 울부짖었어요. 그런데 바로 그때였어요.
아니, 너는?
바로 사자님이 살려주신 생쥐입니다. 제가 은혜는 꼭 갚겠다고 했죠?
생쥐는 곧 날카로운 이빨로 굵은 밧줄을 물어뜯기 시작했어요. 잠시 후 사자는 그물에서 빠져나올 수가 있었어요. 얼마나 열심히 밧줄을 물어뜯었는지 생쥐의 입 주위는 온통 피투성이였어요.
생쥐야, 정말 고맙다. 네가 나를 살렸구나.
그러자 생쥐가 고개를 저으며 말했어요.
아닙니다, 사자님. 사자님의 관대함이 스스로를 살리신 것입니다. 그때 저를 놓아주시지 않았더라면 오늘 제가 사자님을 구해드릴 수 없었을 테니까요.